여러분, 이 세상에는 사랑이란 용어를 많이 씁니다. 근데 사랑은 무엇이냐면 집중력이라는 거죠. 사랑하면 집중하게 돼 있습니다. 부모나 자, 이제 조부모가 자녀나 손주를 사랑하면 집중하게 돼 있죠. 어, 이렇게 사람들 만나다 보면 핸드폰에 예, 자기의 사랑하는 것들이 이렇게 드러납니다. 가족이나 또는 뭐 손주들이나 이렇게 드러납니다. 예, 집중하는 거라는 거죠. 사랑하면 집중하게 돼 있는데, 그러면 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사랑해야 할 말씀, 말씀을 사랑하면 말씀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모두가 어, 말씀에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사랑하셔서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자기의 형상을 우리 사람에게 그대로 부어주셨습니다. 천사에게도 한 적이 없고 어느 누구에게도 자기의 형상을 이제 생기로 불어넣으신 것이 없는데, 사람에게 그것도 어, 흙, 흙으로 만든 인간에게 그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자기와 같은 형상을 갖게 하셨다는 겁니다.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그랬겠냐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들을 다 사랑하도록 만드셨고 그 사랑에 대한 가치를 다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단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한 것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아니, 왜 선악과는 만들어서 어? 그것을 따먹게 해서 차라리 아, 그걸 만들지 않았으면 안 따먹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아주 어, 그 어깃장을 놓는 아주 어, 나쁜 표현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이제 동산 중앙에 뒀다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주님이 다 악으로, 악으로 만드시고 그리고 그걸 묶어버리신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깊음이 있었는데 그것이 빛이 있으라면 빛이 있었고, 여러분 그 빛으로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다 묶어서 하나의 어두움으로 딱 묶어버린 것입니다. 그 어두움을 묶었으니 이걸 건들지 않으면 이 땅의 어두움이 나타나지 않는 거죠. 근데 이, 이것을 묶어뒀는데 이 어두움은 누구의 것이냐면 마귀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 마귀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유혹에 와서 사람을 유혹하는 거죠. 야, 이거 뭐라 그랬어? 뭐라고? 너 이거 먹으면 정녕 죽는, 죽는다 그랬니? 이렇게 하는 거 뭐라 그랬어? 그랬더니 어, 하와가 그냥 대충 얘기합니다. 대충. 아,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 그랬어. 이 하나님에 대한 집중력을 잃어버린 것은 사랑에 대한 집중력이 흐트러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귀가 유혹해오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했는데 성경에 보면 모든 동산의 모든 과실들이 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했다는 거예요. 근데 동산 중앙에 생명의 나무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두, 이제 두셨는데 그 어둠을 다 묶어서 동산은 이제 이 우주적인 역사 속에서 혼돈과 공허와 흑암, 이 마귀가 타락하고 하나님의 그 역사 속에서 그 어둠을 딱 잘라버리고 그리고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이 땅에 두어버렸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타락한 마귀가 하나님의 빛이 비치니까 자기가 스스로 하나님처럼 빛을 발광하는 줄 알고 착각에 빠져서 나도 하나님처럼 이제 행할 수 있다라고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빛을 차단하시니까 어두움과 혼돈과 공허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들이 다 잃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이 땅은 어둠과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깊음에 막 이렇게 운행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빛이 임하니까 어둠이 다 물러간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 어두움을, 온 우주의 어두움을 다 없애버리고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로 묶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걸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다. 왜? 마귀처럼 영원히 이 빛을 받지 못하니까 어두움 속에 살아갈 것이다. 어두움이 뭔가요? 죽음이죠. 어두움이 뭔가요? 무저갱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그렇게 살게 될 거니까 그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마귀에게 이제 주어진 이 어두움을 유혹받아서 그걸 먹고 나서 아주 무서운 어두움이 동산 안에 들어온 겁니다. 그 전에는 동산에 그림자가 없었어요. 근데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나서 동산의 나무 그림자 그늘 아래 숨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우리 인간이 이 빛이 비치면 반드시 이 그림자가 나와, 나와 있게 되는데, 하나님의 빛은 인간의 그림자를 만드는 빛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어두움이 들어오니까 그 빛에 의해서 그늘이 에덴에 들어오니까 그 그늘은 에덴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라 쫓아내는 겁니다. 누구로 인해서 그늘이 왔어요? 사람으로 인해서. 이 사람, 사람으로 해서 이 그늘이 오니까 하나님의 에덴을 쫓아내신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가면, 우리가 다시 천국에 가면 그늘이 없는 곳에 이제 그 그림자가 없는 완전한 빛 가운데 사는 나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이 어두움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이 무엇이냐면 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근데 무엇을 사랑해야 되느냐? 잃어버린 하나님의 말씀. 이 잃어버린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이기게 하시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말씀을 잃어버리면 그 사랑 때문에 미움이 온다는 거죠. 원망이 온다는 거죠. 근데 미움과 원망과 좌절과 낭만과 교만과 이건 뭐냐면 전부 자기 중심이라는 거예요. 내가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면 미운 거예요. 다른 사람 미워하지 않는데 내가 미워하는 거거든요. 또 다른 사람 원망하지 않는데 내가 원망하는 거거든요. 다른 사람은 교만하지 않는데 내가 교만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한 사랑을, 집중력을 잃어버리면 내 중심의 삶을 통해서 다른 모든 것들을 어두움으로 몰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 그 어두움을 다 불러들이는 거예요. 빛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어, 예수님께서 옛 계명 때문에 어두움, 옛 계명이 무너져서 어둠이 왔지 않습니까? 선악을 알게 한 다음에 실과를 먹으면 죽을 것이다. 그 어두움이 내게 왔어요. 이 옛 계명을 벗어버릴 수 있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새 계명을 쓰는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이 새 계명이 예수님 말씀 뭡니까? 참빛이라는 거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혼돈과 공허 흑암의 깊음 속 그 모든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셨는데 어둠을 다 묶어버렸던 거죠. 근데 빛이 있으라 하심에 그 빛을 다 통해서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선악을 알게 남은 남의 실각으로 딱 묶어버린 그 역사. 근데 그, 그 계명을 깨쳐버린 거예요. 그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새 계명을 주셨는데 그 새 계명이 뭐냐면 참빛이라는 거예요. 이 요한은 빛을 통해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 이걸 굉장히 강조하면서 그 빛이 무엇이냐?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일 장에서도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이 육신이 돼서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빛이 왔을 때 참빛이 세상에 왔을 때 세상 사람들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참빛을 영접하면 어둠이 물러간다는 거죠. 그래서 어둠이 물러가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을 뭐라 그러냐면 자녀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참빛으로 이, 이 모든 어둠을 다 정리하셨는데 내가 그 어둠을 붙잡고 있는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이 어둠을 붙잡고 있는 사람이 되면 악한 것에 유혹받는데 그 유혹이 어떤 유혹이냐면 말씀을 어기는 유혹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참빛, 그 예수님의 참빛을 경험하면 새 계명, 사랑이라는 새 계명 때문에 어둠을 물리치고 집중하는 겁니다. 집중. 어린아이가 이렇게 저녁 때 아이들하고 놀면서 막 땅 따먹게 하는 거예요. 탁 그 땅을 탁 따먹었어요. 근데 엄마가 저녁 때 얘들아 밥 먹어라 집에 와라 그랬더니 다 버려두고 가는 겁니다. 왜요? 엄마의 사랑이 거기 있기 때문에. 엄마를 만나는 사랑, 엄마가 준비해 놓은 아름다운 저녁 식사가 있기 때문에 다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려두고 가는 거예요. 집안에서 장난감 갖고 막 놀다가도 엄마 아빠가 나갔다 들어올 때 다 버려두고 엄마 아빠 그러고 확 달려드는 것이 집중력에 대한 사랑이라는 거죠. 내가 어떤 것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것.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지 않으면 내 어두움을 소유하게 된다는 겁니다. 선악을 알게 한 다음에 실거 말고도 세상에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거기에 집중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집중한 건 뭐예요? 마귀에게 유혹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새 계명을 주셨는데 그 새 계명이 뭐냐 하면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은 집중력이다. 여러분들이 사랑의 집중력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이기는 역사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니, 이겨놓은 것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자녀들아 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고요. 아비들아 태초부터 계신 이를 너희가 알았다 이렇게 말하고요. 이제 알았다는 거죠. 새롭게 아는 것이나 이제 있었던 것을 알았다는 거죠. 청년들아 악한 자를 이겼다 말하고요. 아이들아 아버지를 알았다 이렇게 말하고요. 아비들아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다 말하고요. 청년들아 흉악한 자를 이겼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호세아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 여호와를 아는 방법이 뭐냐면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새 계명 말씀을 집중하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말씀 앞에 집중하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돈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이 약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사랑하게 됩니까? 그러면 약화되는 거죠. 여러분, 부모, 부모가 부모를 사랑하는데 부모가 준 것 때문에 묶여버리는 거죠. 예, 부모가 준 것, 과자 줬는데 아빠 과자 하나 줘라. 싫어요. 예, 자기 거라는 거예요. 자기 거. 근데 그게 누구로부터 왔어요? 부모로부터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그, 어, 이 사랑해야 될 말씀이 뭐냐 하면 빛인데, 빛을 경험하면 빛의 본질을 안다는 거죠. 본질. 모든 것들을 주시는 아버지, 태초에 계시니, 그리고 싸워서 이겨주신 일을 아는데, 그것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시작이 무엇이냐면 사랑해야 될 말씀, 그 말씀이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말씀을 집중하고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사랑인데, 그 사랑은 집중력이라, 지켜내기 위한 집중력. 아, 근데요, 지켜내기 위해서 막, 막 노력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거기에 눈길을 안 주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근데 거기에 눈길을 주거든요. 예, 돈에 대한 눈길, 건강에 대한 눈길, 또 환경이나 자녀에 대한 눈길, 거기에 눈길을 주면 하나님의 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위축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 수많은 선악을 알게 한 나무 말고도 그 많은 것들이 먹겠는데 왜 거기에 눈길을 두냐 이거죠. 그 많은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눈길은 오직 하나님께만 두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께 두는 눈길을 두는 것이 뭐예요? 사랑해야 될 말씀, 집중해야 될 말씀이라는 걸 기억하고 그 말씀에 집중하면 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상의 자랑이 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인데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이길 수 있는 아버지의 말씀으로 이길 수 있게 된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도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며 그리고 다 하나님의 진리를 아는데 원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다 유혹에 넘어가는 거예요. 누구 유혹에 넘어가냐면 전부 마귀 유혹에 넘어가는 거예요. 내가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돈을 많이 벌겠지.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내가 건강하겠지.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뭐 하겠지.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그렇게 집중한다고 돈을 벌지 않아요. 예. 그리고 모든 물질을 가진 대기업이라 그럴 때요, 삼 대, 사 대, 오 대까지 가지 않아요. 다 넘어가고 물러가게 돼 있어요. 아, 건강해서 말이다. 맨날 운동하고 말입니다. 헬스하다 막 근육이 막 있는데 어느 날 꼬꾸라져 버려요. 심장마비로. 아니, 그런 사람들이 넘어지거나 죽으면 안 되거든요. 빌빌대는 사람들이 어떻게 더 오래 사네, 그죠? 관리하면서. 그러니까 이 모든 하나님 뜻을 행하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땅에 물질이 있거나 없거나 건강하거나 약하거나 아니면 환경이 좋거나 나쁘거나 내게 능력 주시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예수님께 집중하는 순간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이 한 번 사는 것인데 한 번 살다 주님 앞에 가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느냐 아니면 넌 좀 부족하구나 이렇게 이야기 듣느냐 하는 것은 내가 사랑해야 될 말씀을 얼마나 집중했느냐에 따른 결론이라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사랑해야 될 말씀을 잘 집중해서 하나님의 모든 준비된 것들을 마귀를 이기면 이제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이 세상을 이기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에 대한 말씀에 집중하면 죄사함을 받아 구원받는 것이고, 하나님을 알아서 창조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속에서 아, 내가 하나님을 나를 만드셨구나라는 천국을 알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성령과 더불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믿음으로 내가 세상을 이겼다 말씀하시는 그 은혜 안에 살게 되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도 성령 충만해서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가 사랑해야 될 말씀에 집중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모든 것들을 이끌어 가시는 승리의 삶을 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해서 성령 충만해야 될 이유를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사랑해야 될 말씀에 집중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믿음으로 살도록 역사하여 주시오며 성령의 충만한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이래 윤기영 윤기성 선교사님과 그리고 호주 이래 선교사님들과 우리가 후원하는 선교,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비전교회 목사님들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아버지 경우들 시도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집중력을 더하시고 시흥과 인천에서 성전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님, 종이 선포하고 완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임할지어다. 주의 말씀에 집중하여 아버지 사랑의 아름다운 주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환경의 복이 임할지어다. 삼천 예배자 백억 재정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환경의 복을 받는 믿음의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복되게 하시고 아버지 새학기 맞이해서 주님 지혜 명철을 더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으시며 이제 우리 자녀들에게 아름다운 말씀을 집중해서 지킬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아버지 이제 만남의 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십사회 변호사 시험에 아버지 정단 아버지 청년을 주님 합격시켜 주시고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간호사 시험에 합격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회계사 시험과 아버지 교수 임용을 비롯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시험이든지 주님이 동행하시는 주의 축복, 합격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모든 것들을 이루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취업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아버지 취업의 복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날마다 믿음으로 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철 장로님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권인자 장로님 비롯한 청춘들에게 건강의 복을 주시고 장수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위험이 비껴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날마다 주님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명자 성도님, 장지순 권사님, 김행일 성도님 지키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날마다 주님이 더하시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임병호 집사님 완전하여 아버지 검사 결과도 아름답게 하시고 아버지 완전하여 아버지 하나님 어떤 질병도 틈타지 않도록 건강으로 기름 부으시고 믿음으로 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신명순 성도님 자궁 근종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수술 연기하고 기도 중에 있사오니 주님 반드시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역사하신 주님을 찬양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에 아버지 부모 자녀 형제 자매들 완전히 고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고 감사하며 오늘도 성령 충만함으로 살기로 결심한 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역사 유통 충만케 하시는 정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